네, 안녕하세요. 자, 이번에 이벤트가 하나 열렸고요. 자, 시즌, 시즌 장비 상자에서 자, 로켓사수 전용 아이템이 나왔습니다. 로켓사수 전용. 자, 저는 주로 로켓사수를 사용을 하고 있었고요. 자, 일, 그 이제 내용을 들어보면 크게 필요 없다고 하지만 어, 사거리와 정확도라고 하는데요. 저는 그냥 자, 기념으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 장은 바로 뽑지 않도록 할게요. 십 회 이내에 개봉. 계속 십 회 이내에 개봉이네요. 자, 나올 때까지 한번. 야, 이거 어쩌면은 지금 개수가 카운트가 안 되는 걸 수도 있겠어요. 저 개수가 카운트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곤란한데요. 어우, 나왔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내용을 보니까 자, 사거리와 정확도 두 개를 보고 있습니다. 자, 좋아요 눌러주고요. 자, 이렇게 로켓사수 아이템을 얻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